안녕하세요 여러분, 넷플릭스 덕후 아이무비입니다. 혹시 지금 부모님이 옆에 계신가요? 친구랑 같이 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살짝 곤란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후방주의 작품들을 소개할 거거든요. 아, 그런데 오해하지 마세요. 단순히 자극적인 장면만 있는 게 아니라 스토리와 메시지, 작품성까지 다 갖춘 숨은 보석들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러 가보자구.
I've noticed you're pretending to masturbate, and I was wondering if you wanted to talk about it.
Oh, I wish my mum was a sex guru.
첫 번째 작품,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 주인공 오티스는 성상담사 엄마 밑에서 자라서 지식은 풍부하지만 정작 본인은 연애 경험이 전혀 없는 순수한 고등학생입니다. 그러다 친구 메이브와 함께 비밀 상담소를 열게 되고 학생들이 겪는 다양한 고민들을 풀어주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드라마의 특별한 점은 우리가 흔히 쉽게 말하지 못하는 주제들을 솔직하고 따뜻하게 다룬다는 거예요. 발, 성, 성, 동성, 첫 경험 같은 이야기. 아, 이렇게 말하면 유튜브한테 혼나니까 조금 순하게 말해서 정체성 문제, 관계 속에서 생기는 오해, 또 성장 과정에서 누구나 한 번쯤 겪는 불안 같은 것들이죠. 딱딱한 교과서식 성교육이 아니라 현실적인 고민을 위트 있게 풀어주니까 보면서 고개가 절로 끄덕여집니다. 캐릭터들도 매력적이에요. 항상 활기찬 단짝 친구 에릭, 똑똑하면서 당당한 메이브, 그리고 오티스의 엄마까지 모두 자기만의 이야기를 갖고 있어서 금방 애정이 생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위는 꽤 높습니다. 첫 화부터 다소 당황스러운 장면들이 등장하거든요. 하지만 단순히 자극을 주려는 게 아니라 올바른 관계가 무엇인가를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만드는 장치라는 점이 포인트예요. 하이틴 드라마를 좋아하면서 진짜 현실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다? 그렇다면 이 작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I'll do whatever I want with you.
No. I will do whatever I want with you. I don't want to hurt you.
You.
두 번째 작품, 삼백육십오 일 오늘. 두 번째 작품은 정말 혼자 볼 때 추천합니다. 마피아 보스 마시모와 연인 라우라 사이에 사랑, 질투, 음모가 얽히면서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스토리만 보면 다소 막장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영화의 진짜 매력은 따로 있어요. 바로 화려한 영상미와 음악입니다. 특히 초반부는 마치 뮤직비디오처럼 진행되는데 시칠리아의 아름다운 풍경, 배우들의 매력적인 비주얼, 그리고 세련된 오에스티가 합쳐져서 보는 내내 압도적인 몰입감을 줍니다. 저도 보면서 와, 이게 영화야 패션화보야 이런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물론 수위가 꽤 높아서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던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는 아동용 작품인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수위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작품을 즐기는 포인트는 자극적인 장면보다는 비현실적인 판타지 로맨스에 완전히 몰입하는 경험이에요. 현실적인 개연성은 잠시 내려놓고 환상 같은 러브스토리를 즐기고 싶을 때 딱 좋은 작품입니다. 세 번째 작품, 아가씨. 마지막으로 소개할 작품은 한국 영화의 자존심, 박찬욱 감독님의 아가씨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강점기 막대한 재산을 가진 귀족 아가씨 히데코, 그녀의 재산을 노리는 사기꾼 백작, 그리고 그 사이에 놓인 하녀 수키, 세 사람의 얽히고 설킨 이야기가 매순간 반전으로 이어집니다. 이 영화의 압도적인 매력은 섬세한 연출과 미장센이에요. 화려한 의상, 정교한 세트, 조명까지 모든 장면이 예술작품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세 부분으로 나뉘어 진행되는데 처음에 수키의 시점, 그 다음에 히데코의 시점으로 재구성되면서 관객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깨닫게 되죠. 아가씨는 단순히 스릴러 영화가 아니라 사랑과 욕망, 그리고 여성의 연대와 해방을 다루는 작품입니다. 배우들의 연기도 엄청난 몰입감을 주고 섬세한 감정 표현이 관객에게 오래 남습니다. 청불 등급이긴 하지만 단순히 자극적인 요소가 아니라 깊이 있는 메시지와 작품성이 담긴 영화라는 점에서 한국 영화사에 남을 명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넷플릭스 후방주의 작품 세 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로 현실적이면서도 유쾌한 성장 이야기, 삼백육십오 일 오늘로 화려한 판타지 로맨스, 그리고 아가씨로 깊이 있는 감동과 예술성. 여러분은 이 세 작품 중 어떤 게 가장 보고 싶으신가요? 혹시 또 알고 있는, 혼자만 알고 싶은 후방주의 작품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